지금 이 순간에도 고향을 그리며 눈물 짓는 우리의 아버님, 어머님들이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풍요와 행복 속에는 그분들이 흘린 땀과 눈물이 있습니다. 고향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으면 그곳이 고향이 됩니다.
고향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 그것이 바로 고향입니다.
한 사람의 백만행보다는 열 사람의 십만행, 아니 백 사람의 만행이 더 소중합니다. 고향의 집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사랑과 관심으로 지어집니다.
어떤 기부보다 소중하고 의미 있는 기부입니다. 여러분께서 모아주신 사랑으로 어르신들께 고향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큰 기부, 아름답고 소중한 실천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